여러분, 하루에 몇 잔의 커피를 드시나요? 그중 하나는 아마 스타벅스 커피 아닌가요? 근데 말이죠. 편의점 커피는 천오백 원이면 되는데 스타벅스 커피는 육천 원이 넘습니다. 이 커피, 진짜 커피값일까요? 아니면 뭔가 더 있는 걸까요? 스타벅스는 커피만 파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제삼의 공간을 파는 브랜드죠. 조용한 음악, 앉을 자리, 와이파이, 전원 콘센트, 그 모든 걸 포함하는 가격이 바로 육천 원이죠. 그런데 한국의 스타벅스는 조금 특별합니다. 전 세계 최초로 사이렌 오더라는 걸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늘 frequency 굿즈 품절 대란이 일어나죠. 특히 스타벅스 코리아의 멤버십 카드 정책은 스타벅스 코리아가 크게 매출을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사람들은 커피보다 경험을 소비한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스타벅스 코리아는 그 경험을 매우 정교하게 설계하죠. 이렇게 좋은 스타벅스, 어떻게 하면 투자할 수 있을까요? 미국 스타벅스 본사 주식은요, 배당주와 자사주 매입 머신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높은 배당을 지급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표를 보시면 아시듯 삼 퍼센트 정도의 배당률을 보이고 있죠. 다만 한국 스타벅스는 조금 다른데요. 한국 스타벅스의 대주주는 이마트입니다. 신세계 그룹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한국 스타벅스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이마트 주식을 사시면 간접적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에도 이렇게 많은 전략과 구조가 숨어 있습니다. 스타벅스를 사 마시겠습니까? 아니면 스타벅스를 사 두시겠습니까? 소비를 투자로 바꾸는 시선, 더달란트 서울이었습니다.